우리가 지금 송구영신 예배 또 신년 예배 계속 드리고 있고요. 5강 메시지 중에 지금 4강을 진행합니다. 잠시 제목만 좀 살펴본다면 1강 제목이 뭐였죠? 시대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2강은 <clears throat> 사단의 역사, 분명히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게 사단의 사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명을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사명감을 갖고 일어나는 사람들을 방해하기 위해서 사단은 지금 잠도 안 자요. 졸지도 않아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단의 역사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뭡니까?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방법은 기도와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이게 사실 성도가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이지 않습니까? 가장 기본만 되면 모든 게 끝나는데 사실 현대교회가 또 우리 자신이 사실 이 기본이 약하다는 거죠. 그 기본을 하나님이 다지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3강. 3강을 통해 주신 말씀 뭡니까? 그렇죠. 송구영신이 돼야 되는 겁니다. 옛날 것은 버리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이게 진짜 송구영신이 되려면 육신적인 것으로 되는 게 아니라 뭘로 된다고요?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왜요? 인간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세 가지가 있어요. 죄, 마귀에 노예된 상태, 하나님의 진노 속에 빠져있는 상태. 그래서 행복이 없는 겁니다. 그것을 해결하려고 그리스도를 약속했고 그 그리스도를 죽게 하시는 거예요. 죽어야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문제도 우리가 죽을 때 끝나는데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죽으면 영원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죽기 전에 끝내야 돼요, 이 문제를. 그럼 생각해 보세요. 죽어야 끝나는데 죽기 전에 끝내야 된다고. 말이 됩니까? 오직 해결책은 죽을 때 끝나. 근데 우리는 죽기 전에 그걸 해결하지 못하면 해결을 못해. 유일한 방법, 그리스도가 죽으신 겁니다. 우리의 죽음을 대신하여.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했을 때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나를 위한 십자가였다는 거죠. 2000년 전 그 십자가는. 그럼 현재 나는 2000년 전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냥 단순히 나를 위한 십자가로 치부하고 끝내면 안 된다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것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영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영접이라는 것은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성령이신 하나님을 받아들인다는 의미 이전에 게 더 다른 의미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을 내 안에 받아들이기 이전에 내게 지금 살아있으면 와도 자리 잡을 수가 없잖아요.
자리를 비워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비워주기 위한 전 단계가 뭐죠? 예수님의 죽으신 그 십자가에 나의 인생을 채우고 있던 나의 옛사람, 진노의 상태, 또 죄인의 상태, 노예된 그 상태에 있던 나의 옛사람이 이미 죽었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게 먼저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게 믿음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 사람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옛사람 진노의 상태로 살아있어요. 그래서 성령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마음은 자꾸 열고 받아들이고 싶은데 실제로는 안 되는 거예요. 왜? 내가 죄인의 모습으로 아직 살아있어서. 그래서 십자가와 함께 죽고 장사 지내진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게 하나님 자녀 되는 길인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럴 때 그 말씀을 우리가 마음으로 받아들인다고 했을 때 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받아들인 거거든요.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받아들인 겁니다. 그 음성을 듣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실제 초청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받아들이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먼저 accept해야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한 일이었고 내가 죽은 자리였음을 인정해야 되는 거죠. 그게 먼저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게 될 때 옛사람인 나는 없어졌기 때문에 그곳에 새 사람인 예수님이 함께하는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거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네 번째 강의 제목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시대의 사명에 쓰임받을 사람입니다. 항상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에 보면 그 시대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 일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그 일을 진행하실 수도 있었다고요. 방주 하나님이 지을 수 있습니까? 못 짓습니까? 아니, 천지를 말씀으로도 창조했는데 방주 하나 못 짓겠어요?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든지 뭐 명령 하나만 해도 일어날 일이라고요. 근데 하나님은 기적을 통해서 그 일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게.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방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야 모든 사람에게 전달되거든요. 가장 미련하게 보이는 거단 말이에요. 전도라는 이 방법이. 그러나 하나님이 그거를 기뻐하셨어요. 전도의 미련한 방법으로 사람 살리기를 기뻐했다. 고린도전서 말씀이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시대마다 시대의 사명 감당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사람을 활용하셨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는 모든 시대가 공통입니다. 방주 지을 때 누구를 썼습니까?
방주를 지을 때 쓰임받았던 그 사람 누구죠? 노아와 식구들이었어요. 여러분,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키실 때 쓰임받았던 사람들 누굽니까? 모세와 아론과 여호수아 갈렙 그리고 또 미디안 이런 미리암 이런 사람들이었죠. 그리고 여러분, 가나안 정복할 때 쓰임받았던 사람 여호수아 갈렙. 1차 성전을 하나님께서 짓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는 신정 국가가 되고, 그리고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원해서 1차 성전을 지었잖아요. 그때 누가 쓰임받습니까? 다윗과 솔로몬이 쓰임받았어요. 2차 성전에서는요, 스룹바벨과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쓰임받습니다. 자, 학개 스가랴 쓰임받죠. 또 이게 구약시대의 공통점이에요. 하나님의 시대의 그 뜻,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그 하나님의 뜻을 나의 사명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신약시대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지금까지의 시대를 신약시대라고 합니다. 은혜의 시대라고 하고, 언제까지 이 시대가 지속되냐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가 이 시대인 거예요. 그 2000년 넘게 진행되고 있는 거죠. 그 은혜의 때인 겁니다. 이때. 자, 이 은혜의 때 하나님의 뜻은 뭐죠? 예수님 부활하시면서 말씀하셨죠. 제자를 향해서 마지막으로 지상 대명령을 주십니다. 뭐였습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마가복음에는 만민에게 가라. 사도행전 1장 8절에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이 시대의 시대의 사명은, 하나님의 뜻은 모든 족속에게 복음 증거하는 그것이란 말이에요. 그럼 공통점이잖아요. 뭐가 필요합니까? 이 하나님의 뜻을 나의 사명으로 받아들일 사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따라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나의 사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나의 사명으로.
사명, 여러분 우리의 평생에 이룰 업무를 말하는 거잖아요. 내가 생명을 걸고 내가 거기에 나의 모든 것을 투자해서 그것을 반드시 이루어내고자 하는 것, 그걸 사명이라고 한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밥 먹는 게 사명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사람은 밥 먹으려고 태어난 거야. 그러면 그 사명이라면. 이 땅에 밥 먹으려고 태어났습니까? 우리가? 돼지예요? 강아지도 밥 먹다가 죽잖아요. 짐승하는 짓을 위해서 우리가 태어날 이유가 없잖아.
사명이라는 게 필요해요. 어떤 사람은요, 평생 뭐 합니까? 이거는 어떤 사람들이 갖고 있는 직업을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요, 평생 엿장수하다가 하나님께 부름받는 사람이 있죠. 어떤 사람은요, 평생 청소하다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역사적인 사명을 띠고 청소하려고 태어난 건 아니란 말이죠. 직업이 하찮단 말이 아닙니다. 진짜 사명이 발견되지 못하면 그거는 사실 가치 없는 인생을 살다가 마무리를 짓게 돼요. 그렇지만 평생의 사명을 이렇게 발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청소하는 것을 가지고도 그 사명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까? 정말로 사명을 발견하면 내가 좋아하는 그걸 가지고 그 사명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 사명 발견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 가지고 놀다가 죽어. 가치 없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사람들은 뭐 그렇게 살다 갔으면 행복하게 살았으니까 잘 살았지 하겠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거 하다가 오라고 보낸 게 아니란 말이죠. 맞죠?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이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는 사람이 필요한데 어떤 사람이어야 되냐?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이 나의 사명으로 받아들여지는 그 사람. 성경에 보면 모세와 같은 사람, 그죠? 노아와 같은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했던 그 계획과 뜻이 자기의 사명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 모든 것을 거기에 쏟아부었던 거죠. 홍해가 가로막아도 상관없었고 요단강이 가로막아도 상관없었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반대해도 상관없었잖아요. 산 위에다가 배를 지었는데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일을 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노아 시대는 비가 온 적도 없잖아요. 한 번도 보지 않은 비를 대비해서 방주를 짓는다는 이 자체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해 보지도 않은 그 뜻인 거거든요. 그것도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나의 사명으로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질문하겠습니다. 이 시대에 모세는 누굽니까? 이 시대에 에스라는 누구며 느헤미야는 누굽니까? 여러분, 이 시대에 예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그 뜻을 나의 사명으로 받아들였던 이 시대의 베드로와 이 시대의 바울은 누굽니까? 여러분은 이 시대의 바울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나의 사명으로 붙들고 있지 못하다면 솔직하게 우리는 이 땅에서 있잖아요. 죄송합니다. 인분 제조기로 살다가 끝나는 겁니다. 인분이 뭐죠? 화장실에 우리가 매일 보는 거 그거. 더 좀 수준 낮은 말로 똥기계로 살다가 가는 겁니다. 잘못하면 먹고 싸고 먹고 싸고. 그래서 비석에 마지막 묘비에 뭐라고 쓰게 됩니까? 이런 사람들은 딱 네 글자 쓰지거든요. 네 글자 뭐가 써있겠어요? 먹고 죽다가 아니지. 먹다 죽다. 네 글자 새기고 죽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가치 없게 살면 되겠냔 말이죠. 사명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질문해야 됩니다. 나는 베드로냐? 이 시대의 에스라냐? 이 시대의 느헤미야냐? 그게 아니란다면 오늘 메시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이 시대에 쓰임받을, 시대 사명에 쓰임받을 사람이 누구냐? 옛날에는 어떻게 말했느냐 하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깨달은 자는 하나님이 사용하신다. 하나님께 쓰임받는다. 이렇게 말했었잖아요. 기억하시죠? 그러면서 마태복음 16장 16절부터 19절 말씀했다고요. 틀렸습니다. 깨달아도 안 믿을 수 있잖아요. 그죠? 깨닫기만 하고 안 믿으면 아무 소용없다니까요. 안다고 해서 믿는다고 전제할 수 없다는 거죠. 내가 뭔가에 <clears throat> 이 몰랐던 지식이 팡 뚫렸다고 해서 그게 믿어졌다고 여러분 인정하면 큰 실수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정확하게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할 겁니다. 옛날에는 그냥 간단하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깨달은 자라 했는데 그게 아니고 정말로 이 시대의 사명에 쓰임받을 이 시대의 에스라, 이 시대의 스룹바벨, 느헤미야 이런 사람은 누구냐 하면 첫째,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이 깨달아진 사람이어야 됩니다. 죄를 자각할 수 있어야 돼요. 아, 내 인생이 죄라는 게 뭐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있는 게 죄지 않습니까? 내 인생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고 멀리 가 있었구나를 깨달은 사람, 그것이 자각, 아, 내가 그랬었구나가 마음 깊숙이 다가온 사람, 이 사람이 가능성 있는 사람이에요. 첫 번째 뭐라고요? 뭐를 자각한다고? 죄를 자각하는 겁니다. 죄를 자각하면 두 번째 뭐가 필요하냐? 죄를 미워하고 경멸하고 그 죄 지은 나를 한탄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사람은 그런다니까. 하나님 말씀의 반대 길에 서 있으면서도 자랑스러워해. 에이, 내가 하나님 안 섬기기 잘했지. 내가 평생 하나님과 상관없이 이렇게 사니까.
이런 얘기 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하나님을 믿어? 웃기고 있네. 나는 내 주먹을 믿을 거야 하면서 자랑스럽게 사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죄를 자각했다면 여러분 죄를 미워하고 한탄스러워 생각하고 경멸할 수 있어야 돼요. 왜죠? 이 죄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마귀의 노예된 상태로 살고 있잖아요. 이 죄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살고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갖고 있었던 옛사람의 모습이었다고요. 맞죠? 그 상태로 살면 행복할 수가 없다니까요. 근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부모님 태중에 잉태될 때부터 우리는 그 상태였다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마귀의 노예로, 죄인의 상태로 잉태될 때부터 그랬다니까요. 태어나 보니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상태로 태어난 거야. 그 증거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기뻐하지 않잖아요, 솔직하게. 그죠? 하나님 말씀 듣는 게 편합니까? 세상 유행가 쫓아가고 여러분 가수들 뭡니까? 그 콘서트 가는 게 더 기쁩니까? 스포츠 경기 보고 막 그 관중석에서 소리 지르는 게 닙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조용히 앉아서 하나님을 높이는 게 여러분 편합니까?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세상 쪽이라니까. 뭐 여기 있는 저는 뭐 다르겠습니까? 모든 사람의 본성이에요, 그게. 그 죄 때문에 어떤 상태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죽어서 영원한 심판 아래 갇혀 있는 상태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한탄스럽습니까? 혹시 여러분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고통스럽지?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풀리는 게 없지? 나는 왜 이렇게 우리 가정에 문제가 끊어지지 않지? 여기 있는 저는 있잖아요. 어린 시절에 이런 고민 너무나 많이 했습니다. 무슨 일만, 중요한 일만 있으면 집안에 막 분란이 터져. 그러니까 하루도 편안할 날이 없었어요, 가정이. 그러다가 어느 날, 야, 내가 이렇게 살면 되냐? 도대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 근데 언뜻 생각나는 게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더라 하는 생각이 언뜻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나 한번 나가볼까? 하고 친구 따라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던 거죠. <laughs> 그러다가 이제 어느 한 몇 년 다니다 보니까 재밌거든. 친구도 사귀고 말씀도 조금 은혜가 되는 것 같고, 솔직하게 뭐 말씀보다는 친구가 더 좋았지. 그러니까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주로 다들 뭐 신학하더라고요. 그래, 아, 신학을 해야 되나 보다 <laughs> 하고 또 신학교에 갔지.
아이고 뭐 학교 다니다 보니까 내가 왜 뭐 하고 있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나중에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사명이었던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했던 사명. 차근차근 차근 깨달아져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처음부터 그렇지 않았다니까요. 모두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상태로 태어났고 그 상태에 고통 당했거든요. 여기는 저도. 돈 많은 사람들은 행복할 것 같죠. 뉴스에 등장하는 문제 있는 사회면에 뜨는 사람들은요, 전부 부자, 거의 부자입니다. 먹고 사는데 걱정 없는 사람들이라고. 근데 그 사람들 가정이 얼마나 고통 많은지 아십니까? 여러분 주변 몰라서 그렇지 친구 집안을 가만히 뜯어보세요. 문제 없는 집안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어서 그래요. 마귀의 노예된 채로 죄인으로 태어나서 마귀의 노예되니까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전혀 안 하거든. 그러니까 하나님 그거 할 수 있도록 기회 주는 건데 고통 속에 빠지는 경고를 계속 주시는 거지. 이런 상태에 내몰렸는데 죄가 기뻐? 이거는 정신병인 겁니다. 여러분 조금만 걸어가면 낭떨어진데 계속 기쁘게 할렐루야 하고 가는 사람이 정상입니까? 비정상입니까? 정신병자지. 빨리 돌이켜야 되잖아요. 죄를 자각해야 되고, 아, 죄가 내가 죄인이구나가 깨달아졌으면 그 죄의 자리에 있는 나 자신이 한탄스러워야 돼. 아이고 어리석은 인간아, 내가 지금까지 이거를 기쁘다고, 이것이 기쁜 인생인 줄 알고 이렇게 살아왔냐? 나를 이런 고통 속으로 이끌게 하는 가장 근본 원인이 죄악인데 나는 그걸 모르고 이전까지 이렇게 살았구나. 한탄스럽고 그 죄가 미워져야 된다니까요. 이게 하나님께 쓰임받을 사람의 마음 상태인 겁니다. 아멘. 자, 그리고 세 번째, 죄가 미워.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돌아올 수 있어야 돼. 누구에게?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어야 돼요. 그걸 보고 뭐라 그런다? 따라하십시오. 회개. 회개라고 하는 겁니다. Repent라고 하죠. 돌이킨단 말이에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우리의 출발선은 하나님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에게서 멀어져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길에 서 있다가 고통당했잖아요. 이제는 그러니까 그 자리가 미워서 집 나갔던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오는 것처럼 내가 여기서 집 나가서 이 고생을 하느니 아버지께 돌아가면 저 하인들도 잘 먹고 잘 사는데 나를 받아주지 않겠냐라는 이런 마음으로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갔잖아요. 똑같은 상태인 겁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마음을 돌이켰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는 게 아니에요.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도 우리의 마음 상태, 우리의 인생은 죄인된 상태잖아요. 맞죠? 뭐를 통과해 가야 됩니까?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해 가야 돼요. 자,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할 때 우리는 뭐가 어떤 상태가 됩니까? 벗어지는 겁니다. 뭐가 벗어져요? 그렇죠. 우리의 옛사람, 죄인된 옛사람, 마귀의 노예된 옛사람, 하나님께 진노받았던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함께 예수님과 함께 죽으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걸 보고 뭐라고 한다? 영접이라고 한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행하신 그 일이 나를 위하신 일이었고 2000년 전에 예수님이 달리신 그 자리가 내가 죽은 자리였음을 받아들이는 거. 거기부터 영접이거든요, 여러분. 그거 안 받아들이면 예수님을 이용하는 사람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게 있으니까 아, 이거 원래 내가 원하던 거였는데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하면 더 하나님이 도와주겠구나. 이렇게 동기 충만하게 된다니까요. <clears throat> 제가 예전에 우리 집안이 예수 믿는 집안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제가 1차로 1호로 우리 집안에서 선교사 파송을 받았네. 근데 그때 내 생각이 딱 뭐가 들어왔냐면, 야, 우리 형제들을 꼬시자. 선교 헌금을 하게 하자. 그러면 선교 헌금도 하고 동생도 돕고 자기도 복받고. <laughs> 이게 뭐 말도 아닌 이상한 얘기 놀린 거잖아요. 이 무슨 중심이에요 이게. 나 좋으려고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데 하나님 가족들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중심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활용해서 자기 먹고 사는데 <laughs> 쓰임 받으려고 하는 마음이거든요. 이런 악한 마음이 들더라니까요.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이런 참 가짜도 중에 이런 가짜.